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국민가수 제작진 스태프 이병찬이 화장실에서 선배에게 머리채를 잡힌 적이 있다. 모든 단서는 임영웅을 노린다. 완전 충격 진실은 무엇인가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SNS에 올라온 한 게시물이 지난 며칠간 화제가 되고 있으며 임영웅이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이름입니다. 구체적으로 해당 글을 올린 사람은 자신을 국민가수 제작진 스태프라고 밝히고 촬영 중 충격적인 사건을 목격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직원은 화장실에 가던 중 우연히 국민가수 이병찬이 선배에게 꾸지람을 받고 그 선배가 이병찬의 머리카락을 잡아끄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스태프는 그 선배와 함께 일했기 때문에 즉시 그의 목소리를 알아차렸습니다. 이병찬이 선배에게 따돌림을 당하는 이유는 이병찬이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스태프 국민 가수에 따르면 이 선배는 TV조선 오디션 출신으로 다수의 히트곡으로 유명하고 중장년층 팬층이 매우 많습니다. 이러한 단서에 앞서 많은 네티즌들은 그 게시물에서 언급된 선배가 임영웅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출신으로 다수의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으며 60세 이상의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보가 명확하지 않아 최근 들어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임영웅 소속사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측은 임영웅은 이병찬을 만난 적이 없다며 즉각 부인했습니다. 한편 가수 임창정이 김신영과 절친 케미로 청취자들의 시간을 순삭시켰다. 임창정은 3일 정오 방송된 MBC FM4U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 출연했다. 이날 임창정은 김신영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며 활력을 더하는가 하며 기다렸을 창정 바라기들을 위해 화려한 입담을 쏟아내 웃음을 안겼다. 임창정은 김신영과의 토크에서 아들이 다 자라 영화 색즉시공 짤이라도 볼까 두렵다. 가끔 나를 아래 위로 훑어보더라라고 솔직한 멘트로 듣는 이들의 웃음보를 자극했다. 또한 임창정은 순위에 연연하지 않는다라며 차트 1위를 달성한 음원 강자로서의 아우라를 과시하는가 하며 드디어 연기 자숙을 끝냈음을 선언, 넷플릭스도 노리고 있다라고 언급해 앞으로 작품 활동에 대한 기대를 불어넣었다. 또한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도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며 저는 소속 가수도 연습생도 혼내는 스타일이 아니다. 같이 일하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라며 모범 답안을 내놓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외에도 임창정은 후배들이 선보이는 리메이크 곡을 기대하고 있다 전하며 기대되는 후배로 임영웅을 꼽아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어 톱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겸손하다라고 임영웅을 극찬해 선후배 케미에 대한 기대를 높이기도 했다. 지난 1일 정규 17집 타이틀곡 별거 없던 그 하루로를 선보인 임창정은 발매 이후 각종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서 상위권 안착, 수록곡까지 줄 세우기에 성공해 발라드 황제의 귀환을 알렸다.